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십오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오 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입술 그 큰 의문을 주 예수의 덕을 느끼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을 이전보다 더욱 합니다. 그 영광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오 절부터 우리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에서 따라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은 자 없으리라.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저주와 치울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고 하고 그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시면서 다섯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예물, 또 네 분의 성도님께서 감사의 예물 드리셨습니다. 감사의 제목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박종환 집사님 건강 지켜 주심 감사드립니다. 범사에 감사드립니다. 팔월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소서. 팔월 한 달도 주님의 은혜로 가정과 직장 만사 형통하는 달이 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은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우리 목요일 새벽 예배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제이가족 여러분들, 어, 우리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위기가 찾아올 때 과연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어, 때로는 내가 가진 경험이나 또 내 생각이나 내 뜻으로 우리는 우리에게 놓여 있는 이 위기를 헤쳐나가려고 할 때가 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또는 내가 가진 돈이나 아니면 많은 돈과 또 힘을 가진 자들을 어, 우리는 의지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정말 우리는 어, 성도인 우리들 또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은 위기의 순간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올 때 과연 어, 무엇을 의지해야 하는 것일까요? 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일 장 팔 절부터 구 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어, 우리도 고난의 상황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고 또 어떠한 위기의 순간이 어, 우리 가운데 찾아올 때 그런 상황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이죠. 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뜻하신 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구약시대 때부터 쭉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도 바로 그러한 말씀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지금 우리는 계속해서 예레미야서를 나누고 있지요. 또 지금 이스라엘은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강력한 제국의 침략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들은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였죠. 바벨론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하셨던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던 것이죠. 이것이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요하난이라고 하는 사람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이 유다의 남은 사람들이 바벨론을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애굽이라고 하는 이 나라를 의지하려고 애굽으로 도망가려 하는 것이죠. 왜 애굽이었을까요? 왜 그들은 애굽으로 가려고 했던 것일까요? 어, 당시에 바벨론만큼은 아니어도 그들의 눈으로 보기에, 어, 그들이 생각하기에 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 또한 강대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애굽으로 도망가면 이 애굽이라면 우리들을 지켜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었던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이 아닌 또 다른 강대국인 이 애굽의 힘을 의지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십니다. 아주 무서운 말들이 등장하여서 그 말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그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 것을 지금 강력하게 경고하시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살기로 고집하면 어떻게 한다고 이야기하십니까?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서 너희에게 들어가 너희에게 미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이고 재난에서 벗어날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아주 강한 어조를 사용하시면서 아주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애굽을 의지해도 너희들은 소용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애굽을 의지해도 지금 너희에게 미칠 칼과 기근과 전염병은 너희를 반드시 따라갈 것이고 오히려 너희들이 그 애굽 땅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다른 것을 의지해도 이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애굽을 의지하지 말아야 됐다면 이스라엘은 과연 어떻게 했어야 할까요? 하나님이 애굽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들이, 그들을 왜 이렇게 강력하게나 경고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애굽이 아니라, 애굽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의지해야 했기 때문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백성들이죠. 그것이 그들이 가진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야지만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던 것이죠. 지금 그들은 이 애굽으로 내려가서 그 애굽의 강력한 힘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들의 정체성을 기억하며 자신들의 지금 죄악들, 잘못들을 하나님께 아뢰며 나아가야 했던 것이죠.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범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렇게 나아가야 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남겨진 유다 백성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고 유일한 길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그토록 애굽을 의지하는 것을 강력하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일가족 여러분들, 그렇다면 과연 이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았을 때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혹 우리가 위기의 상황에 우리는 돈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혹 우리의 재물이나 내가 가진 힘을 의지하고 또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쩌면 우리도 이 돈과 함께 우리가 가진 권력과 함께 또 나의 생각과 나의 뜻과 함께 우리 또한 망해버리는 그런 길로 빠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무엇을 의지해야 합니까? 이스라엘과 같이 또 우리가 아까도 이 바울이 고백했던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우리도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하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만 우리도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내가 가진 경험을 의지하기 전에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다면 다른 꾀를 써서 그것을 빠져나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우리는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이죠. 저는 교회의 위기 앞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혹 교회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교회 공동체가 어떠한 일들로 인해서 위기 가운데에 빠질 때 우리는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이죠. 그 교회가 가진 문제를 가지고 교회가 함께 그 문제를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인간적인 방법과 다른 인간적인 생각과 꾀를 가지고 먼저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함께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그 문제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돈을 의지하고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면 그 돈이, 그 사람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에게 좋은 사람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물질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먼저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며 다른 무엇보다도 그 목자 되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월이 흘러갈수록 참 의지할 것이 더욱더 많아짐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다른 어떠한 것을 먼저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창조하시고 지으시고 또 우리의 생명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만을 먼저 의지하며 그 주님 신뢰하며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안전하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들을 우리의 삶의 평생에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며 귀한 예물 올려드렸습니다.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드림이 무언가를 하나님께 얻어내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것이 너무나도 크고 우리가 받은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여서 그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드린 이 예물이 주님의 나라와 주의 복음이 증거되는 일에 또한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칠월이 지나고 팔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무더운 더위 가운데서도 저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어, 뜨거운 여름만큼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뜨겁게 경험하며 만나며 나아갈 수 있는 또 이번 팔월 한 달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